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편에 계십니다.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시오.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지배 아래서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 안에서 우리는 죄인됨을 알았고요. 성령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신 구주이신 것을 믿고 알게 되었고요. 성령으로 비로소 우리가 아, 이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은 믿음의 시작입니다. 성령께서 감동으로 우리의 닫힌 문을 열어주시고 심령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밝혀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게 된 것이에요. 성경은 말씀하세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뿐만 아니라 성령님 임하시면 능력이 입혀집니다. 이걸 성령의 은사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은사로 하나님을 섬겨요. 하나님이 기쁘신 사역을 감당합니다. 여러분, 성령을 떠나서는 믿을 수도 없고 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없고 사역을 할 수도 없죠. 여러분, 언제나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성령님과 함께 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 사랑이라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 열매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십시오. 범사에 성령님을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버리십니다. 아, 왜 버리셨죠? 불순종 때문에 버리십니다. 그리고는 급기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영이 사울을 떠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악령이 사울을 번뇌하게 만들어요. 그 모습을 자세하게 기술하고 있지는 않아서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아마 추한 모습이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자 보다 못한 신하들이 사울에게 요청합니다. 혹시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통해서 이 사울 왕의 그, 어, 번뇌를 치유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아봅시다. 그래가지고는 수금을 타는 사람을 구합니다. 그런데 여기 십팔 절 말씀 보면 소년 중 한 사람이 다윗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이 다윗 소개하는 다윗의 면면을 오늘 어, 본문 십팔 절에서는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이것은 제삼자 입장에서 다윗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도이다 하니라. 대단히 다윗이 훌륭한 사람이었던 것을 오늘 이 성경은 발표, 밝혀주고 있습니다. 수금도 탈 줄뿐만 아니, 잘 탈 뿐만 아니라 용기도 있고 또 싸움도 잘하고 그 다음에 말도 잘하고 준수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알 정도면 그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고 하나님을 관계했는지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령을 사울이 이새 집으로 보내요. 어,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그래서 이새가 떡 가죽 부대 한, 한 부대 포도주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려서 사울 왕에게 보냅니다. 이십일 절을 보세요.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그랬습니다. 자기 곁에 참모로 둬요. 소위 수행 참모로 이렇게 삼습니다. 그 정도로 매력이 있었던 사람이 틀림이 없죠. 그리고 이십이, 이십이 절에 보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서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내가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이 같은 사실을 이새 아버지에게도 알립니다. 내가 그를 데리고 있겠다 하는 것이죠. 자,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사울을 또 격동시킵니다. 이때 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수금을 타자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납니다. 그러니까 수금이라고 하는 것은 뭐 그냥 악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가 타느냐에 따라서 어, 어, 그 악기의 소리가 어, 전혀 달라지는 거죠. 뭐 음이 달라지는 것보다도 악기를 통해서 어, 이렇게 전해지는 그 뭡니까? 에너지, 영향력이 달라지는 거죠. 다윗은 은혜가 충만했던 사람이죠.
예. 그랬을 때 다윗이 수금을 탔을 때 사울에게서 악령이 떠나가, 떠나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어쨌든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으로서 특별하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진 상태로 지금 사울과 함께 있습니다. 사울은 이 같은 사실을 깜깜이 모릅니다. 그래서 더욱 사울 왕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러분, 사울의 모습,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영 엉망인 사람이 되어버리고 말잖아요. 아예 삶 자체가 흉기가 되잖아요. 다윗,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고 기름, 기름이 부어지자 능력 있는 사람, 수금만 타도 악령이 떠나는 사람이 돼요. 여러분, 은혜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성령 충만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하나님이 원하실 때 쓰임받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앞에 주신 사명과 또 어, 사역은 하나님 성령께서 주시는 능력으로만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언제나 성령님과 동행하시고 성령 충만, 성령의 지배 아래에서 살아가는 그리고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역에 쓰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에게 주셨던 그 영성과 믿음과 능력을 우리에게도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쓰임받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